안녕하세요, 드렁큰 타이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천안까지 왔어요. 천안까지 온 이유는 어, 새로운 새로운 자동차를 <laughs> 좋은 매물을 여기서 보게 돼가지고 그 친구를 계약을 했고, 그리고 오늘 잔금 치르고 업어가려고 합니다. 제 디스커버리는 물론 잘 있고요. 어, 대형차는 그 친구로 충분하고 이제 소형차가 좀 필요해서 어, 멋진 차량을 가질러 나왔습니다. 자, 딜러분이 저희 마중 나와 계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그 장소로 가고 있거든요. 어, 엄청 설레이는 오늘입니다. 비가 오지만 어, 뭐 이사도 그렇고 뭐 비 오는 날 뭐 하면 예, 좋다고 하잖아요. 아, 자, 그러면 천안 어, 유량 자동차 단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 왔어요. 월드모터스 보이시나요? 좋아요. 여기에 계신 딜러분이 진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올려두셔가지고 어, 제가 지난 수요일에 여기 와서 계약을 했고, 오늘 금요일인 오늘 어, 완전히 지금 차를 가지러 지금 방문을 한 겁니다. 이제 계약서를 쓰고 잔금 치르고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아우디 티티 콰트로 이천십삼 년형 팔 제이. 우리나라에 몇 대 안 들어온 희귀템이고요. 아, 너무 이쁘죠. 어, 이제 인수 과정이 끝났고요. 이제 시동 걸고 집에 가면 됩니다. 됐어요. 음. 티티. 그냥 갖다 끼우면,
예, 그래서 요거, 아, 이거 분해를 해야 돼요.
예.
얘를 끝까지 다 제끼시면은
음. 네. 이렇게 보니까 또 둘 다 갖고 싶은데? 아, 예쁘네요. 아, 구 인치 안드로이드 정말 예쁩니다. 아우디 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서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사이드 미러로 보는 이 빵빵한 이 측면 엉덩이, 아, 너무 예뻐. 아, 이런, 이런 느낌이었어. 아, 좋아. 아니, 왜 다들 그동안 그 뚜껑을 덮고 다녔을까?